경상남도 하동군, 최근 이곳 농가에 신바람이 불고 있다는데
대박이다. 내 꽃이여, 내 꽃이, 내 꽃이 사로. 아따, 꽃이 올해 농사 잘 짓다. 대박이다. 꽃이 좋다.
그도 그럴 것이 짓는 작물마다 풍년이요 씨알까지 굵답니다.
고추 농사 이렇게 잘 지어보기는 정말 올해 최고 좋네. 최고 좋아.
이게 위, 위쪽에는 좀 장이 달려야 되는데 전부 다 큰, 크다 이 말이야 이게. 이 전부 거의 미친이 이게. 이래야 대박이 나오는 거야, 대박이.
대체 농사 대박의 비결이 무엇인지 물어봐야겠습니다.
참으로 많이 달렸다. 거의 농사 포기 상태도 그거를 사용하면 구십구 퍼센트 살.
너무 호언장담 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 지금 물에 타시는 거 이거 이게 비결입니까?
그렇지.
어라? 이건 물에 넣어 희석해서 먹는 발포 비타민 아니에요? 이걸 농작물들한테 준다고요?
기포가 발생하고.
아버님, 이거 담그신 게 뭐예요?
응? 아, 이거 미생물인데,
비타민이 아니라 미생물이랍니다. 우리가 흔히 토양에 미생물을 배양할 때는 거름을 쓰는데, 이야, 이거는 정말 알약 하나를 물에 넣어 흠뻑 뿌려주기만 하면 된답니다.
아, 이렇게 흠뻑 살포를 해주면 농약을 사용 안 해도 강력한 미생물을 사용을 함으로써 곰팡이 균을 첫째, 또 잘록병, 탄저병, 역병 이런 것을 획기적으로 잡을 수가 있다.
고추뿐만 아니라 감자와 토마토까지 미생물 먹은 땅이 보여주는 마법에 농부들도 놀란답니다.
봐봐.
못 믿겠다는 제작진을 위해 직접 토양의 상태를 보여주는 농부.
토양을 비옥하게 만들면 뿌리가 좋아지고 뿌리가 좋아지면 그만큼 작황이 좋아진다는 게죠.
아, 그게 농사의 진리예요?
아마 그렇지.
자, 그럼 이 토양 또 한 번 검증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말 영양소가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찾아간 박사님.
아, 예, 안녕하세요.
요 흙 좀 분석을 좀 할 수 있을까요?
아, 예. 아, 그럼요.
과연 이 토양에는 정말 미생물들이 자라고 있을까요? 현미경으로 토양을 관찰해봅니다. 어떻게 미생물이 좀 보이시나요?
여기 저, 이 간균이라 그러는데 이게 각종 그 바실러스들이 있고요. 트리코더마라는 이 곰팡이균도 이렇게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유효한 미생물이 많으면은 작물에 훨씬 좋지요. 그래서 이제 유해한 여러 가지 균을 얘들이 이제 제압을 하고 해서 소위 이제 토양이 폭신폭신해진다 그러나요? 그래서 토양 속에 이제 공기가 많이 들어가서 틈을 벌려주면은 뿌리에서 빨아들이는데 훨씬 그 유리하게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농부들에게 고역이라는 미생물 배양을 한 번에 해결해준 혁신!
이 혁신은 대체 누구의 손에서 시작된 것일까? 칠 년 넘게 미생물 연구에 매진해왔다는 김임선 대표! 이 토양 영양제의 정체는 무엇입니까?
예, 미생물 덩어리예요. 한 천만 마리 정도의 그 미생물을 각 열 가지의 미생물을 규합해가지고 어, 안에다가 휴면 상태로 잠을 재워놓은 거예요. 아주 그 작지만 아주 강력합니다.
먼저 바실러스 리체니포미스, 고초균, 트리코데마 하지아늄 등 열 가지 종류의 미생물 천만 마리가 이 작은 한 알에 담겨 있답니다.
발상이 들고 찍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더 놀라운 건 이 한 알로 삼백 평의 땅을 수용할 수 있다는데요.
어, 농사를 편안하게 지어야 되는 거와 이렇게 토양 복원을 갖다가 시켜주는 거니까 토양을 건강하게 그 나아가서 또, 또 환경을 갖다가 지키는 거고, 어, 요즘 농사 짓기 너무 힘들거든요, 농부들이. 그래서 편안하게 농사를 지으면서 환경을 살리고 농약 잔여물에서 또 벗어날 수 있는 최첨단 기술이라고 예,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 김천의 한 포도농가. 이곳은 고품질 포도로 잘 알려진 샤인머스켓을 키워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이 농가도 미생물 덕을 톡톡히 봤다는데요.
지금 농민들이 지금 가장 큰 문제가 대한민국에 보면 전부 다 지금 비료를 이래 과하게 써가지고 토양을 토양을 지금 염분 염류 축적이 돼가지고 토양이 다 거의 베린 사람 거의 많거든요. 사람들이 땅 관리가 안 되니까 농민들이 이게 지금 높은 소득을 못 올리는 겁니다. 이게
비료와 영양제가 아닌 토양을 개선하는 일이야말로 작황을 좋게 하는 비법이라는 것.
이걸로 이렇게 하면은 이게.
또한 이러한 토양 개선 작업은 작황뿐 아니라 과일의 당도를 함께 올렸다는데, 어디 봅시다. 평균 샤인머스켓이 십팔 브릭스인데 이십일 브릭스를 얻었네요. 미생물의 종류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토양 복원제와 이렇게 선충을 잡아주는 미생물, 크게 두 가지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토양의 체질을 개선하는 미생물, 병충해를 막아주는 미생물이 각각 개발되었다는데요. 이러한 미생물 활용, 환경적으로도 너무 좋은 것 같은데 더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은 없을까요?
이 미생물들은 보시다시피 전부 백 퍼센트 친환경적입니다. 이것을 잘 활용을 하면은 수질 개선, 음식물 쓰레기를 분해하는 것 등등의 여러 가지를 이 미생물로다가 해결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땅도 살리고 맛과 영양도 높여주는 미생물로 스마트한 농사에 도전해보시죠.